자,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다음과 같을 때 시그마를 구해라. 요거는 있잖아. 우리가 시그마라고 했거든. 시그마. 시그마 x는 뭐를 의미하냐면은 표준 편차를 얘기해. 표준 편차. 그럼 시그마의 시그마의 제곱은 뭐가 되는 거냐면 시그마의 제곱은 분산 브이엑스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지? 뭐 평균을 우리가 m이라고 쓰고. 자, 그러면 이제 표준 편차를 구하려면 뭐 분산에다가 루트 씌워주면 된다는 얘기거든. 그럼 얘를 가지고 확률 분포 확률 분포표를 만들 수가 있겠네. 그치? 확률 변수가 지금 x가 있고 p, x는 x 이렇게 있는 거지. 근데 일, 이, 삼 세 가지만 있대. 여기 써 있잖아. 요거 가지고 하는 거야. 그럼 여기다 대입해야겠네. 그치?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 k분의 일이네. 이 대입하면 k분의 이지. 삼 대입하면 k분의 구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이니까 오네. 요게 일이지. k분의 팔이 일이네. 그러니까 k는 얼마야? 팔이네. 그치? 그럼 요거 그냥 팔이라고 쓰면 되겠다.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표준 편차를 구하려면은 분산을 구하면 되지. 그럼 평균을 구하고 분산을 구해야겠네. 그치? 그 평균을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곱해주고 다 더해주면 되지? 팔분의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십오 바로 이렇게 해도 되지. 어차피 분모가 똑같으니까. 그럼 팔분의 이십, 사, 이, 팔, 사, 오, 이십이니까 결국 이분의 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지. 그치? 그러면은 평균이 이분의 오인데 봐봐. 분산을 구하려면 편차 구하고 편차 제곱해서 다시 또 확률하고 곱해야 되지. 귀찮아서 뭐 할 거냐면 x제곱 평균 구할 거야. 괜찮지? 뭐 할지 알겠지? 일일 때는 제곱하면 일이고 이일 때는 제곱하면 사고 삼일 때는 제곱하면 구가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제곱 평균 곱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내가 지금 구하는 게 이거다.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아니지, 삼까지, 그치? 일, 이, 삼이니까 삼까지 xi의 제곱 피아이를 구할 거야. 됐지? 그럼 그대로 곱해주면은 팔분의 일 더하기 사, 이, 팔 더하기 구, 오, 사십오가 되겠다. 됐어? 그럼 팔분의 오십사지. 그치? 그러면 이로 약분하면은 사분의 이십칠 이렇게 되겠네. 됐지? 그럼 사분의 이십칠에서 자, 여기서 뭘 빼면? 평균의 제곱을 빼면 그게 바로 분산이었지. 그치? 그럼 사분의 이십칠에서 빼기 이거 사분의 이십오. 그럼 얼마? 사분의 이, 결국 이분의 일이지. 이게 뭐야? 분산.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표준 편차지. 여기다 뭘 씌워줘? 어, 루트. 그럼 이게 루트 이분의 일이고 유리화하면 결국 얼마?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거지.